음. 그래도 몇 통의 메일을 받아봤을 적에 보통 뭐 고등학교 아닌 엄마들의
음, 음. 고민?
아니 최종 목표는 항상 의대.
음.
기승전 의대.
아, 그렇죠. 어,
그리고 아직 어리다 보니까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진짜 그 의대를 가기 위해서는 도대체 내가 어디까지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되고 얼마만큼 해야 되고
음. 그렇지. 네가 맨날 이야기했으니까. 음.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 학습량?
학습량 그건 뭐 개개인 차이겠지. 뭐 하나 가르쳐줘서 뭐 열을 안 애들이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러면은 좀 일반적으로 접근을 한번 이게 이제 몇 학년 때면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요런 거 있잖아.
음, 음,
그런 거를 뭐 궁금해하지 않겠나?
음,
그러니까 뭐 선행 어디까지 해야 되노 이런 것처럼 그 선행을 해서 최종 목표가 뭔지가 중요한 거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선행을 해서 최종 목표는 아무래도 지금은 뭐 의대, 의학대 관심들이 많으니까 그러면은 일단 뭐 크게 나누면 일단 초등학교, 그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라고 이야기하겠지만 고등학교 가서는 공부하면 안 된다.
음, 음,
그러니까 중학교까지가 데드라인이야.
음.
엄밀히 말하면.
의대를 가기 위해서?
그렇지. 고등학교 가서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가서 뭔가를 공부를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중학교 때까지 만들어내는 걸 어느 정도 만들어내느냐가 관건이거든.
아, 어, 음. 아, 만들어놓은 거 어떻게 더 따듬고 또 반짝반짝거리게 만들 것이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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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따듬고 뭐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그게 왜 그러냐면 <laughs> 고등학교가 가서 정작 공부할 시간이 없거든.
음, 음.
아이러니컬하게.
저번에 했던 중간고사 치고 한 달 정도 있으면 고등, 아, 기말고사 치니까, 음,
어, 또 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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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기간 안에 뭔가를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지금 뭐 체육대회, 수학여행, 뭐 이런 걸 다 5월 달에 잡아놓거든.
음,
학교에서는.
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막상 공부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일단 초등학교 뭐 저학년들이야, 뭐 6세, 그 뭐지, <laughs> 플랜카드 차에 달고 다니는 거 봤지?
음, 음, 음,
노란 차에.
음.
의대는 6세부터입니다. 뭐 이런 거.
아, 그런 게 있었어? 난 한 번도 못 봤는데?
뭐라노? 우리 집 앞에 영유아도 갖다 붙여. 요즘에 영유아 3세부터 받는다.
엄마 미친다. 음,
그러니까 뭐 근데 이제 뭐 그런 걸 논하기 전에 초등학교 때는 일단은 중요한 건 초등학교 때 학습량을 늘려놔야 돼.
음, 음. 아, 기본을, 기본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본을 잡을 수는 없지만 엉덩이 힘을 이때부터 안 길러 놓으면 이게 쭉 못 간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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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그렇지 습관 루틴 이거는 매번 강조하는 건데 그 양을 딱 이렇게 정해 뭐지 정해서 그 확산적인 니도 24시간 나도 24시간이잖아.
음, 음, 그렇지. 음.
그러면 그 24시간 안에 얼마나 꾸준히 또 어느 정도 획득을 하느냐. 근데 보통 엄마들은 어떻게 생각하노? 초등학교 때 좀 놀리 가지고 고등학교 가면 시간이 없으니까 요즘
중학교 때부터 시작한다?
뭐, 그러니까 뭐, 개근 거지라는 말도 나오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다 하고 차 뛰고 포 뛰면 공부 못 한다고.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일단은 학습량을 굉장히 많이 늘리려고 노력을 해야 돼.
음,
갑자기 중학교 간다고 그게 안 늘어난다고.
음, 그럴 수 있지.
어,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때가 진짜 말 그대로 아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독서 활동을 하긴 해야 되거든.
음, 음, 음,
그러면 했잖아. 초등학교 때 독서 활동과 이 학습량만 요 두 가지만 지킨다 하더라도 이걸로 일단은 기본 틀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살을 갖다 붙이면 되거든.
음. 네가 말한 요거 두 개만 해도 소위 말해서 초등학교 때 공부는 잘할 것이다. 뭐 이런 말?
그, 아니지. 거기다 플러스 과제 성취도지.
과제 성취도가 뭔데?
그러니까 과제 성취도가 이제 학원 같은 경우에는 따지면 레벨 테스트가 될 거고, 초등학교 단원평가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이게 아니고, 그런 데서 약간 성취감을 느껴야 돼.
네, 레테. 응, 단원평가, 어, 음,
그래야지 자존감이 세워질 거니까.
그래.
그러니까 근데 진짜 필요 없다 하는 거 치고 진짜 필요 없으면 그건 없어지는 거지. 왜 다시 생기겠노?
음, 음, 그래서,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인 거지.
음,
그럼 이제 중학교로 올라왔잖아.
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일단은 이제 중학교 1학년쯤 되면은 중등 과정이 되게 되면은 이제 어느 고등학교로 갈 건지를 결정을 보통을 해.
음. 중1 때?
응.
어, 아, 중3 때 하는 게 아니고?
어.
음, 음,
이게 좀 빠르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오늘 이야기해 주는 거는 좀 특수한 케이스들, 일반적인 케이스들 극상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상위권에 머무르는 아이들이, 그러니까 준비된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지.
음. 극상위? 음,
그러니까 이게 완전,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를 영상을 듣는 엄마는, 엄마야, 내 아는 벌써 포기해야 된다.
음,
이럴 수 있잖아. 근데 그렇게 하는 애도 있다고, 내 말은.
음,
그게 일반적이라고 하면 너무 슬프잖아.
음, 음, 음.
이게 일반적인 게 아니고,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laughs>
6개월 공부해서 서울대 갔어요. 뭐 이런 것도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경우들도 있고, 일반적인 경우들도 있을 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데이터적으로 뽑아봤을 적에 의대 진학률이 높은 아이들의 이제 코스를 얘기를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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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꼭 내 아이가 꼭 안 들어가도 괜찮은데, 그냥 보통은 요 정도까지는 해놓으면 안정권이다, 이 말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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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이제 고민을 하지. 영재학교로 갈까?
음.
자사고를 갈까?
과거를 갈까? 그건 아니고?
아니 뭐 다 근데 그러면은 영재학교나 과고는 의대를 못 가잖아요.
음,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거든.
음, 음,
그러니까 내 말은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춰줬느냐 관건이라고.
음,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건드려 볼 수 있는 거랑 아이고, 막 그건 내하고는 친구가 아니다. 이거하고는 좀 다르잖아.
아우, 어, 그렇지.
그걸 내가 어떻게 가? 이건, 그거.
내가? 어,
내가 영재학교로 가겠다. 이런 게 아니고, 이런 마인드 설정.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나 이 정도 해놨으니까 갈 수 있잖아.
음,
이거랑, 헉! 이거랑은 좀 다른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고1 때 약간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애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약간 이제 맛을 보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래서 뭐 외고도 갔다가 뭐 이렇게 이제 견학 가잖아.
음, 음,
그러니까 대학교로 견학 가는 게 아니고 이제 고등학교로 이제 약간 견학이 아니고 이제 정보를 수집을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면서 이때 이제 수학에는 많이 보통 이제 이렇게 기본기가 좀 닦아져 있는 상태니까 이때는 수학하고 과학에 일단 조금 더 치중을 해.
음,
그럼 또 이래 엄마들은 과학 외우면 안 되나 이카거든.
음. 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니 그래 그 OCRP 하나 그만 외우면 이거 근데 과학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거든.
음,
과학이 어려워. 근데 수학은 당연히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과학은 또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아, 그렇지.
어, 과학은 뒤에, 근데 과학이 엄밀히 따지면 영역 파트만 하더라도 세분화돼서 8권이야.
아, 생물, 화학, 물리, 지구과학?
그러니까 그게 다 one two one two one two가 나뉘어져 있거든. <laughs> 어, 어, 너무 옛날 얘기했다.
너무 옛날 이야기했나?
그러니까 생명과학으로 바뀌었고, 뭐 이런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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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과학을, 그러니까 이제 거기 준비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과학도 영역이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한 물리화학, 지구과학, 생물이 있다라고 치면 지구과학은 약간 배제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물리하고 화학하고, 그러니까 생명공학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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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리하고 화학하고 생명공학 정도를 이때부터 이제 조금 더 힘을 실어주는 거지.
음. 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그렇지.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보통 이런 애들이 이제 키트 만지는데 학원을 많이 보낸단 말이야.
어,
실험을 하고 뭐 이런데.
아, 그렇지. 어,
근데 중학교는 실험을 하는 데를 가진 않거든.
어,
그러면 과학도 공부란 말이야.
음,
그리고 과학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어렵거든.
음, 음,
어, 과학이 굉장히 많이 어려워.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본격적인 릴레이를 이제 뛰기 시작을 하는 거지.
음, 음,
그리고 이때도 역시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 독서라는 건 내가 했잖아.
음,
전교 꼴찌 하는 애가 책을 많이 읽었다고 전교 1등 되는 건 아니고, 전교 1등 하는 애 옆에 그냥 책이 있었다고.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그 습관을 들여놓으면은 이게 그냥 쭉 간다고.
음, 음.
고등까지도. 독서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야. 왜냐면 필독이라는 게 있거든.
필독서?
어, 필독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걸 한단 말이야.
어,
그러면서 이제 중학교 2학년이 가게 되면 조금 더 가시화가 되겠지. 1학년 때 이제 다시 이제 시험이 부활됐으니까 1학년 때 시험 한번 쳐보고 뭐 그러면 미끄러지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긴 하겠지만 이제 뭐 이제 대충 자기의 이제 루틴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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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때 보통 중2들이 고등 과정도 이미 다 마스터까지는 아니더라도 살짝 살짝 다 담가 놓은 상태거든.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약간 포트폴리오를 만들기를 시작해.
자기만의?
그런 셈이지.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영재학교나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으면 그런 게 필요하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들으면 진짜 답답하고 빡시고 내하고 상관.
중1 때 운동장에서 살다시피 하는 애들이 대부분일 건데,
음. 그러니까, 아, 그래, 좋은 질문했다.
또 누군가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때는 내가 했잖아. 중학교 성적으로 대학 가는 거 아닌 거 맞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 중학교 때 틈새 시장이 많이 있을 때 그 틈새 공략을 잘하라는 걸 지금 얘기해 주는 거라고.
음, 음,
이렇게 하는 애도 있으니까 내가 그래도 이 정도의 학교를 목표로 둘 것 같으면 지금 늦었다 싶을 때가 빠를 수 있으니까.
아, 음,
근데 지금은 약간 얼기설기 하잖아.
음, 음, 음.
촘촘망이 아니고. 그러면은 내가 그 촘촘망을 조금 메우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지.
지금부터라도?
그렇지. 중학교 1, 2학년, 2학년.
음,
그게 내가 그 말과 같이 대비돼 하잖아. 중학교 성적으로 대학 가는 건 아니지만
음.
그 성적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만들어지는 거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거 아닌 건 맞긴 하거든. 맞잖아. 100점도 맞아보나, 아, 그래, 100점도 맞아보나가 맞는 거지.
그 말이 맞네, 진짜. 음,
내가 수능 만점 받아야지 하면서 맨날 막 30점 맞으면서 입만 살아가지고 입만 동동동 뜨면 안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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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러면서 이제 3학년도 또 다른 입시생이 되잖아.
중3이?
그렇지. 왜냐하면 중학교 3학년 내가 일반고를 가는 수도 있고 마이스터교를 갈 수도 있고 영재학교나 특목고 이런 데로 빠질 수가 있잖아.
어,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3학년도 입시생이잖아. 근데 봐봐.
음,
지금 내가 이야기했는 대로만 하면 이마에 고생했잖아.
음. 아, 어,
맞지? 이 커리큘럼대로 움직여줬다고 하면 걔들한테는 그 정도의 보상을 줘야 되는 거야, 아이가.
음,
그 금방 얘기했듯이 누군가는 운동장에서 뛰놀 때 얘는 그거 안 했잖아.
음, 음. 고생 총량의 법칙?
어, 어.
음,
맞잖아. 그런 애들한테는 이게 가주는 게 어느 정도 맞는 거 아이가? 엄밀히 따지면.
맞지, 맞은데,
맞잖아. 아니, 맞잖아. 근데 이제 그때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고등학교 가갖고 내가 뭔가를 막 하겠다고 설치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꾸 늦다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그 고생이 빠르면 빠를수록 네 말을 듣다 보면 빛을 발하네.
음. 그렇지.
똑같은 고생인데, 어,
어. 내가 앞에 할래, 뒤에 할래를 결정을 하는 거지.
초등학교 때 좀 하면 반짝반짝거릴 확률이 높고, 늦게 할수록 좀 더 많이 닦아야 되네.
뒤에 빛을 볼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래야 반짝거릴까 말까네.
어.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는 말이 그냥 나왔겠나?
음, 음, 음.
그래.
어. 그러니까 뭐 어머야 이래 다 우회하노.
음,
그래 이래 다 뭐 한다. 그러니까 뭐 하니까 그 뭐 하는 걸 누군가는 하고 있으니까 걔들한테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거라고.
음.
그게 포기하란 뜻이 아니고.
근데 거기서 기회라는 게
음, 음,
내 노력이라는 거랑 이어질 거잖아.
음, 음,
근데 영재고, 과고, 여기는 약간 자기의 성실, 노력보다는 재능, 그런 약간의 천재끼?
음, 음. 타고난. 음.
소위 말해서 그런 애들이 좀 가는 거 아닌가?
근데 그런 애들이 과연 몇이나 되겠노?
음, 전체 인구 중에서?
그래. 그런 애들이 물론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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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0명 중에 한 명, 1000명 중에 한 명 있겠지. 그러면 영재학교에서 진짜 100명 중에 한 명만 들고 수업을 하겠나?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맞잖아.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은 했는데, 음,
그래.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난 내 아이는 영재가 아니야.
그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거기 치부를 해버린다고.
음, 영재고, 과고는 딴 나라 이야기다.
음, 나랑은 좀 동떨어진, 이야기야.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어,
근데 막상 또 보면은 요즘에 천재도 만들어지는 세상이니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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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도전의 기회일 수 있잖아. 엄밀히 말하면. 왜냐면 영재학교도 1단계, 2단계, 3단계에 거쳐서 시험을 치거든.
아, 그래?
<laughs> 어.
어,
그러면 마지막 역량 테스트까지 해.
음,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 또한, 어머야, 나랑 친구가 아니네.
음,
이런 생각보다는 만약에 내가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면, 뭐 떨어지면 어떻노?
음, 음, 음,
왜냐면 영재학교는 미리 뽑거든.
음, 음,
미리 먼저 선택권 티켓을 주는 개념이라고.
음,
이제 6월달에 이제 애들 쓰기 시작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 그냥 근데 내가 봐. 근데 내가 진짜 했잖아. 내가 200 맞으면 서울대 간다는 소리는 안 하거든.
음, 음, 음,
수능 성적 200 갖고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이런 포텐셜을 갖고 있다고 하면 그냥 왔을 때 그냥 한 번씩 해보는 거라고.
음, 음, 음,
초등학교 영재원도 그렇고.
음. 가고 안 가고는 그 다음 문제고, 그런 루틴을 밟아가면서 자기를 이제 준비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해서 결국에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뭐 일반을 가든 자사를 가든 어딜 가든 결국에는 얘가 의대를 간다.
그건 뒤에, 더듬는 거지. 어, 어, 어. 그렇지. 어.
이게 결론인 거야?
어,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그러니까 많이 시도해보고, 많이 깨져보고.
과고 안 가도 의대 일반고에서 의대 엄청 많이 가는데요. 과고 의미 없는데 이런 말은 아닌 거네.
그렇지.
음,
그리고 그렇게 가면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이 계시기라.
음,
영재학교 가면은 의대 못 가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거거든.
음. 그렇지.
근데 뭐, 그렇지는 않다고.
자퇴 하던데 내가 보니까.
아니, 그래. 그러니까 그런 룰이, 그런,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일반적인 것들이 있고.
어, 음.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은 일반적인 것들에 나를 안주시키는 느낌이 있다고.
그러니까 네 말은 기본적인 역량을
음, 음,
거의 극한까지 끌어올리면 내가 어떤, 할 수 있다는 거네.
음. 배스킨라빈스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성적이 높다는 건 그냥 내가 요것저것 골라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음, 음, 음. 그러면 거기서 내가 궁금한 건 중3까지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의 포텐셜을 만들었어.
음, 음, 음,
그런데 네가 좀 전에 말했듯이 고등학교 가서는 공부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그래, 뭐, 일단,
음. 근데 저번에 그 서울대 가는 아들 이야기할 적에 박스떼기로 풀었다 않겠나?
음. 그러니까 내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응, 응, 응.
뭐라 겠노? 박스떼기로 풀어가 안 틀린다고.
아니, 아니, 그가 박스떼기로 풀려고 해도 아무리 안 틀린다 해도 걔가 갈아놓는 시간이 어마어마했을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러면 잠깐만.
응.
내가 그럼 고등학교 가서 공부 안 한다 하는 말은 그러면 집에서 텔레비전 이 말이 아니라고.
<laughs> 나는 그런 데 없다고.
아니, 그건 아니.
<laughs>
내 말은 이미 그런 걸 다 아니, 그래.
서클 활동하고.
아니, 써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이제 내가 마음적인, 심적인 여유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어, 어.
맞잖아.
아니, <laughs> 아니죠.
그런데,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했잖아.
어,
전교 1등 하는 아한테 물어봐도 봐도 고민은 똑같다고.
음.
전교 꼴, 아니야.
전교 1등이 공부 제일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전교 1등 하는 애는 전교 1등 하는 애대로 고충을 가지고 있고, 전교 꼴찌 하는 애는 전교 꼴찌 하는 대로 또 스트레스를 받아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음. 그래, 저마다의 걱정, 근심은,
그래, 저마다의 능력이, 걱정이 있는 거지. 그냥 우리가 먼발치에 봤을 적에 전교 꼴찌가 고민을 하면 우야노 싶겠지만 전교 1등이 고민을 하면 배부른 소리 하네? 이거 아이가.
그렇지.
그러면 내가 배부른 자가 될 건지, 배고픈 자가 될 건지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 아이가?
음, 음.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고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공부는 하는 거야?
열심히 공부를, 근데 야들한테는 이미 그렇게 성적이 올라가 있잖아.
음, 음.
그럼 야들은 하지 마라 해도 한다. 아깝잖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했잖아.
어,
100점도 맞아본 애들이 그 왕자의 자리를 지킨 애들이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지.
음, 음,
맞잖아. 그럼 막말로 얘기해서 번외 이야기지만 북한 공산당에서 내가 태어났어.
음, 음,
나 김정일의 아이가 아니야. 그럼 내가 그 뭐지? 왕이 될 거라고 생각하나? 아예 포기하잖아.
음, 음,
근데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태어났으니까 왕자의 자리 욕심내잖아.
음,
그거 같은 거라고.
최고의 자리?
그래, 최고의 자리를 욕심을 내잖아.
음, 음.
물론 요즘에는 뭐 그게 다는 아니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뭐 그거는 그건 번외인 거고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노력은 배신을 안 한다는 말도 있잖아.
그래, 그래. 어, 그런 이야기는 번외로 치고, 음, 음. 그러면 그런 점에서 이제 초, 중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다.
음, 그렇지.
그 나온 윤곽에서 고등학교 때 얼마만큼 마무리를 잘하냐로 이제 가냐 못 가냐 이건 거지.
음, 어. 근데 이게 중간에 진짜 우여곡절이 많거든.
음,
Up and down도 많고.
음, 음,
그래서 그때그때마다의 멘탈 정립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거든.
음. 확률 게임에서 그런 확률이 높은 거지.
응,
어, 내 아는 애든 영재고에서 그렇게 수석으로 막 해도 의대 못 가던데요?
응,
일반고 갔던 그 약간 좀 처지고 띠띠한 내 친구가 의대 가던데요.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니네.
응, 응. 근데 그거는 좀 뭐라 해야 되나, 정말 특이하고 특수적이니까 얘기를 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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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고.
음, 음,
내가 얘기했잖아. 수시로 합격했는 애들한테 물어보면 아우 정시 필요 없대 하면서 수능 공부하지 말고 내신 일단 세특 관리 잘해야 된대 이렇게 얘기할 거고, 내가 정시로 학교를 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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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뭐가 필요 없다 하겠노. 내신 그거 한다고 오바치지 마라 하면서 그 시간에 수능해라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음,
그러니까 내신 수능도 딱 갈라가지고 난 내신 난 수능 이게 아니고 그냥 공부를 하는 거라고.
음, 음,
그 공부하는 데서 약간의 습관이나 이런 게 좀 잘못 잡혀 있으면 그걸 좀 수정과 보완을 하면서 나의 것으로 소화시키는 게 필요한 거지.
음, 음, 음. 어떤 뭐 입시 제도의 변화 이런 걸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음. 그 크게 의미가 솔직히 없다. 잘 봐봐라. 우리, 어, 아니, 왜냐면 잘 봐봐.
그냥 내가 공부 잘하면 끝이니까 공부 열심히 하자.
우리 고등학교 때도 대학 가긴 힘들다 했다.
그랬지?
그래.
음.
그거는, 그러면 옛날에 조선시대 때도 과거 급제하기는 힘들었을 기라고.
그때까지 글로 가면 그때는 신분이라는 제약도 있었지.
그래. 그래, 그 더 어려웠을 거라고.
음, 어디, 음,
그러니까 매 순간마다 내한테 지금 내한테 있기 때문에, 내한테 있으니까 그게 제일 힘든 거야.
음,
내가 했잖아.
음,
뭐라 했노? 항상 이 계단식. 이거 절대 잊으면 안 된다고. 여기서 가다가 사람들은 여기 오잖아?
음,
그러면 이게 끝일 거라고 생각한다고. 아직 더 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 구간들을 버텨내는 힘들이 필요로 하거든.
음,
그러면 성장을 하게 돼 있어.
음,
그게 뭐가 됐든 간에 어느 순간. 그래서 순수 한국말도 있잖아. 시나브로라는 개념이 있잖아.
음,
그러니까 뭔가를 위에서 막 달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전력 질주보다는 마라토너가 조금 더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그래도 조금 내 아이가 좀 의대를 가고 싶거나 뭐 그런 특수한 학렬을 가고 싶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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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뭔가를 그래도 남들보다는 조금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
다르게? 음, 음,
엄마야, 이건 내가 야가 어려서 못할 거야. 이런 생각하고 있으면서 의대를 꿈꾼다는 건 배신이라고.
음. 그런 것도 있고 내 생각에는 뭔가 네가 10이라는 노력을 했는 거 난 한 6, 7 정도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묘수 이런 걸 찾는 것 같기도 하다.
음, 그래.
음,
근데 세상에 쉬운 건 없지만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음,
노력도 할 수 있고 노력은 다 할 수 있는데 그 결과물에 대해서는 똑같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그럼 뭐라 하겠노?
음,
그럼 할 필요 없겠네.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음. 아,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 되겠다.
어, 어. 그 보통 그래서 내가 아이들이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공부해서 뭐 해요?
음, 음,
이렇게 질문하면 그러면 안 해서 뭐 할 건데?
음,
그리고 네가 시간이 지났을 적에 선생님, 그 시간에 그렇게 개고생을 해서 지금이 낫네요 라는 말을 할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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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시간이 지나서 그때 그거 할래요가 맞겠냐고.
음,
그 선택은 너희가 하는 거라고.
음, 음, 그렇지.
맞잖아. 그러니까 후회는 뒤에 온다는 말이 맞겠지.
음,
그러니까 뭐 그런 맥락에서 그냥 뭐라 해야 약간의 엄마가 아이한테나 뭐 이렇게 얘기하고 할 때도 아씨 이거 하겠나?
음, 음, 음,
이런 느낌 드는 거를 그냥 선택하라고.
음. 해야 된다.
어, 그냥 뭐 하겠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저 필요할까? 저까지 굳이?
어. 근데 그 구지를 그게 있다는 거잖아.
음,
허상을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
음,
그러면은 그 누군가는 그 길을 갔다는 얘기잖아.
음.